정부가 AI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농가에 살처분 보상금을 줄여 지급하는 삼진아웃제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농가들이 AI 원인을 밝히지 못한 정부가 책임을 떠넘긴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학자금 대출을 받았다가 제때 갚지 못하는 대학 졸업자가 많아 이자를 낮춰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주시가 교통약자를 위해 무료 순환버스를 운행하고 있지만 불편한 점이 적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익산시 쓰레기 매립장에서 10년 넘게 나온 침출수 때문에 환경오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8시 뉴스입니다.
정부가 AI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농가에 살처분 보상금 지급액을 줄이는 제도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네, 이른바 살처분 보상금 삼진 아웃 제도인데요. 농가들의 반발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정원익 기자입니다.
정부가 지난해 가축 전염병 방역 대책으로 제시한 살처분 보상금 삼진아웃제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삼진아웃제는 최근 5년 이내에 AI가 발생한 횟수에 따라 살처분 보상금을 80에서 0%까지 감액하도록 했습니다.
AI 개선 대책 발표가 됐었거든요. 이제 작년 8월이었는데 그때 이제 발표가 됐던 사항을 이제 저희가 이제 법률에 반영을 한 거거든요, 지금.
정부는 시행령과 세부 지침을 개정해 다음 달 23일부터 이 제도를 적용한다는 방침입니다. 농가들은 AI의 원인을 밝히지 못한 정부가 농가에만 책임을 떠넘긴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 규명도 제대로 되지 않은 AI 때문에 농장 경영을 못하게 되면 저희가 생활권이 보장이 되지 않는데 그 문제를 해결해 주고서 그런 제도를 만들어야 했지 않나 싶습니다.
또 대부분 계열 농가다 보니 보상금은 대기업이 챙기고 농민 몫은 적어 삼진아웃제가 도입되면 농민 보상금은 더 줄 수밖에 없습니다.
농가 쪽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계열사들이 사실은 그걸 받아가지고 농가한테 혜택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는 거의 없어요.
삼진아웃제는 소와 돼지 등 다른 축산물에도 적용할 가능성이 높아 농민들의 반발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
학자금 대출을 받았다가 제때 갚지 못하는 대학 졸업자가 전북에 2,000명에 가깝습니다. 대출금 이자를 낮추는 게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송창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에서 사립대학을 다닌 김모 씨는 2006년부터 한국장학재단에서 1,000만 원의 학자금 대출을 받았습니다. 2009년에 취업한 뒤 대출금을 내고 있지만 연체를 한 것 때문에 지금까지 대출금을 갚고 있습니다. 지난 2013년 2월 기준으로 한국장학재단의 학자금 대출을 6개월 이상 연체한 대학 졸업자는 전북에 1,900명이 넘습니다.
2009년도부터 이제 갚다 보니까 현재 지금 6년 동안 갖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도 한 100만 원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 가운데 959명은 지난 1년 동안 한국자산관리공사로 넘어가 채무조정을 받았습니다. 채무조정은 이자를 탕감해주고 원금을 줄여주는 제도입니다. 채무조정을 받지 못한 나머지 1,000여 명의 대출자들은 여전히 대출금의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때문에 근본적으로 학자금 대출 이자율을 낮춰 연체율을 줄여야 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기준금리 1.5%고 그다음에 2014년 물가 상승 1.4%인데 거기에 비해서 2.7% 상당히 높은 수준이거든요.
대출금을 갚는 부담 때문에 사회 정착이 그만큼 늦어지고 신용불량자를 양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자율 인하에 대한 적극적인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JTV 뉴스 송창용입니다.
전주시가 종합경기장을 개발하기 위해 육상경기장과 야구장 등 대체시설을 짓기로 함에 따라 전라북도가 컨벤션센터 건축 심의 등에 대한 내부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전라북도는 전주시의 대체 경기장 건립 계획이 불투명하다며 지난 9월 컨벤션센터의 건축 심의를 유보해 사실상 전주시의 종합경기장 개발을 반대해왔습니다. 그러나 전주시가 대체시설 건립을 위해 월드컵 경기장 옆 부지를 매입하는 예산을 전주시 의회에 제출함에 따라 전라북도는 대체시설의 타당성을 검토한 뒤 컨벤션센터의 건축 심의 개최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전주시는 장애인 등 교통약자를 위해 무료 순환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벌써 14년째인데 장애인들이 타기에는 불편한 점이 적지 않습니다. 권대성 기자입니다.
전주시가 장애인 등을 위해 무료로 운행하는 교통약자 순환버스입니다. 3개 노선에 하루 운행 횟수는 노선마다 4차례에 그치고 있습니다.
네, 자주 타기가 힘들고 그리고 여기서 3시 40분 차가 막차예요. 그러면 장애인들은 그냥 그렇게 좀 밝을 때나 움직이고.
순환버스의 노후화도 문제입니다. 전체 석 대 가운데 한 대는 최근 새 차로 교체됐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두 대는 운행한 지 11년과 13년째입니다.
지금 일반 시내버스는 내구연한이 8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교통약자 셔틀버스는 3대 중에 2대가 모두 10년이 넘은 상태에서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안전 문제 위험도가 높은 것인데요.
정류장 환경은 교통약자를 위한 배려가 없어 보입니다.
이곳은 순환버스 전용 정류장입니다. 하지만 표지판도 없이 의자 하나만 달랑 놓여 있을 뿐입니다. 노선 안내도와 운행 시간은 고사하고 점자 블록 같은 기본적인 장애인 편의시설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지난해 교통약자 순환버스 이용자는 1년 전보다 2,500명이 줄었습니다. 교통약자를 위한 버스가 말뿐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JTV 뉴스 권대성입니다.
전주시 의원이 내년에 받는 의정비가 올해보다 2.5% 오를 전망입니다. 전주시의회는 지난해 의정비 심의위원회가 해마다 공무원 보수 인상률을 적용해 월정수당을 올리기로 한 결정에 따라 내년 월정수당을 올해보다 3.8% 올리는 조례 개정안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인상안이 확정되면 전주시 의원 1명이 의정활동비를 합쳐받는 1년 의정비는 올해보다 2.5% 오른 4,045만 7천 원이 됩니다. 새정치연합의 유성엽 전북도당 위원장이 문재인 대표의 백의종군을 촉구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유성엽 의원은 최근 문재인 대표가 안철수 전 대표와 박원순 서울시장을 묶어 이른바 문안박 연대를 제기한 건 책임을 묻는 민심을 애써 외면하는 거라며 문재인 대표의 백의종군을 요구했습니다. 유 의원의 계속된 문재인 대표 비판 이후 천정배 신당 합류설이 나오고 있지만 유 의원은 새정치연합의 대응에 따라 신당 합류의 가능성이 좌우될 수 있다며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익산시 쓰레기 매립장에서 10년 넘게 하루에 40톤이 넘는 침출수가 발생해 환경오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03년에 조성한 익산 쓰레기 매립장입니다. 쓰레기 더미에서 나온 시커먼 침출수가 계속 쏟아집니다.
빗물하고 섞인 거라 이쪽을 섞어갖고 지금 저쪽으로 제가 보내거든요. 파란 선 타고 지금 저기 탱크 안에 고이는.
또 다른 생활 쓰레기 매립장입니다. 이곳에서도 하루 평균 20톤의 침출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곳의 쓰레기 매립장에서 발생되는 침출수가 하루에 42톤가량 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침출수를 수거해 하수 종말 처리 시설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부송동에서 그 금광동에다 갖다가 넣고 거기서 저희한테 넘기는 걸 알고 있어요. 그건 저희 정확히 몰라요. 한 40톤 정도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10년 넘게 배출한 침출수로 매립장 주변 토양과 하천의 오염 가능성이 높습니다.
며칠간 모았다가 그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기에 모아지면 냄새도 악취도 날 뿐더러 또 환경적인 면에서도 주위에 이제 이렇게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익산시가 앞으로 발생하는 생활 쓰레기를 소각하기로 했지만 쓰레기 매립장의 침출수에 대한 대책이 오랫동안 소홀했다는 비판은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JTV 뉴스 김진형입니다.
전북의 제조업체는 4,890곳으로 10만 6천 명이 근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의 제조업체 총조사 결과 제조업체 수는 지난해보다 10%가 늘었고 종사자 수는 군산이 2만 5천 명, 익산이 2만 3천 명, 완주는 1만 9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업종별로는 식품과 음료품이 20%로 가장 많고 금속 가공 11%, 자동차와 트레일러는 8% 수준이었습니다.
억울하게 당하고만 사는 을들의 이야기를 담은 연극이 무대에 오릅니다. 전북의 독립운동가들을 초상화로 만날 수 있는 전시회도 열립니다. 문화가 소식 하원우 기자입니다.
의료사고로 장애를 입게 된 정복동은 병원에 보상을 요구하지만 병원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결국 복동은 간호사와 앰뷸런스 기사를 납치해 협상을 시도하지만 일은 꼬여만 갑니다. 연극은 갑의 횡포에 시달리는 을이 정작 같은 을에게만 화풀이하는 요즘 세상을 풍자합니다. 곽병찬 교수의 창작 초연으로 이번 소극장 연극제를 통해 처음으로 관객들을 만납니다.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좀 더 큰 구조, 또 이 세상의 어떤 잘못된 측면을 만들어내고 있는 더 큰 갑들의 실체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한말 나라를 빼앗기자 의병을 일으킨 옥구 출신의 임병찬 장군, 정읍 출신의 백정기 의사는 일제 부역자를 처단하는 데 앞장서다 옥중에서 순국했습니다. 광복 70주년을 기념해 마련된 이번 전시에서는 전북의 독립운동가 21명의 모습을 그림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흑인 인권운동의 상징 넬슨 만델라와 영국 여왕이 파티를 벌입니다. 귀찮은 듯 쇼핑카트에 탄 남자와 진지한 표정으로 카트를 끄는 남자. 작가는 두 개의 자아를 통해 자신을 표현했습니다. 젊은 작가 김지현은 매체를 통해 접한 이미지를 자신만의 방법으로 편집해 독특한 작품 세계를 선보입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새만금 개발청과 한국관광공사가 새만금 관광 활성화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새만금 방조제와 고군산군도 등을 활용해 다양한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홍보 활동을 펼쳐 국내외 관광객을 모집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와 한국수력원자력, 한국농어촌공사, 한국수자원공사가 섬진강댐 통합물관리 비전 선포식을 갖고 서로 협조해서 섬진강댐 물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이들 기관은 선포식을 계기로 섬진강댐 관리위원회를 만들어 안정적으로 생활용수와 농업용수를 공급하고 홍수 조절과 전기 생산 능력을 끌어올리기로 했습니다. 전라선 폐선에 있는 옛 실리터널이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 호남본부는 전라선 복선 전철화 사업으로 폐선이 된 완주군 옛 실리터널에 미술품과 책 등을 전시하고 LED 조명시설을 설치해 주민들을 위한 문화공간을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와 봉사정신 실천을 위한 사랑의 김장김치 나눔 행사가 전주 모래내 시장에서 열렸습니다. 모래내 시장 상인들과 장애인들은 함께 300포기의 김장김치를 담궈 장애인 단체와 시장 주변 취약계층 가정에 전달했습니다. 전주지법 형사 5단독은 아파트 경비원들에게 퇴직금과 수당을 주지 않은 혐의로 기소된 모 아파트 입주자 대표 김모 씨에게 벌금 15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해 퇴직한 아파트 관리소장과 경비원 등 근로자 4명에게 퇴직금과 수당 950여만 원을 지급하지 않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김 씨는 아파트 관리업체에 퇴직금 지급 책임이 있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아파트 관리 방식이 변경된 뒤에도 이들이 같은 업무를 하고 입주자 대표회가 임금을 지급했다며 입주자 대표가 사실상의 고용주라고 판단했습니다. 전북은 오늘 맑은 날씨 속에 남원과 정읍이 17.2도, 전주는 16도까지 올랐습니다. 밤부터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3도에서 7도, 낮 최고 기온은 13도에서 15도가 예상됩니다. 일요일 낮부터는 점차 흐려지겠지만 낮 기온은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에는 약한 비가 내린 뒤 기온이 점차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다음 주 중반쯤 추위가 찾아오면서 눈이나 비가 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도서 정가제가 시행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출간 시기나 종류에 상관없이 10% 넘게 할인하지 못하도록 하는 제도인데 1년이 지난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조지영 기자가 짚어봅니다.
맥주 파는 서점으로 유명한 상암동의 동네 책방입니다. 이제 2년 된 이 서점이 자리를 잡아가는 데엔 도서 정가제가 적잖이 도움이 됐습니다.
굳이 온라인이나 다른 할인되는 서점 안 가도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냥 내가 오늘 온 이 서점에서 사자라시는 분들이 늘어났어요.
출간 시기나 책의 종류를 불문하고 정가의 10% 할인, 5% 마일리지나 사은품으로 할인폭이 제한되면서 중소서점들은 숨통이 좀 트였다는 반응입니다. 가장 큰 수혜자는 온라인 서점으로 할인이 줄면서 영업이익이 급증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웃은 건 아닙니다. 가구당 책 구입은 크게 줄었습니다. 신간 가격은 평균 6% 떨어진 것으로 집계됐고 출간 18개월이 지난 책 가운데 7,600여 종은 값을 낮춰 재정가를 매겼지만 독자들이 체감하는 가격 하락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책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조금 망설이게 되고 들었다 놨다 몇 번씩 생각하게 됩니다.
출판사도 10곳 중 7곳이 매출이 줄었는데 그래도 출판인의 67%는 시행 첫 해의 침체일 뿐 정가제는 유지 또는 강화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독자, 출판사와 저자, 서점 모두가 만족하는 선순환 구조를 정착시키는 것. 앞으로 풀어야 할 어려운 숙제입니다. SBS 조지연입니다.